자, 안녕하세요. 모의고사 이 회의 프로젝트 사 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련 파일은 설명란 링크 주소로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일 번입니다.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 열기 명령을 추가하세요라다. 빠른 실행 도구 모음은 현재 위에 엑셀 시트의 화면상에서 제일 왼쪽 상단에 보면은 요렇게 자동 저장 끔, 뭐 요거는 저장, 요거는 실행 이전 작업으로 돌아가는 거. 그 여기에 점 버튼 눌러 보시면 열기라고 있습니다. 체크 표시된 거는 표시된 거고요. 그래서 열기를 클릭하면은 어, 폴더 모양의 아이콘이 이렇게 추가가 되면은, 어, 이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 원하는 메뉴가 추가된 겁니다. 자, 이 번입니다. 문서 속성의 제목에 새로운 요금을 추가하세요. 자, 문서에 대한 속성은 파일 탭에 있습니다. 파일 탭에 정보에 오른쪽에 속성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제목이라고 안 나오면 하단에 모든 속성 표시 눌러주시면 여기에 제목이 여기 있죠. 여기에 새로운 요금이라고 직접 입력하고 엔터하면 됩니다. 시험 때는 요 새로운 요금 마우스 올리면 클릭하면은 복사 바로 됩니다. 컨트롤 C 안 눌러도 복사되고, 어, 제목에다가 컨트롤 V 붙여넣기 하셔도 됩니다. 자, 삼 번입니다. 자, 셀 에이 일에서 에프 십일만 인쇄, 인쇄되도록 설정합니다. 지금은 모든 내용이 다 인쇄되지만 에이 원부터 에프 십일까지, 즉 십이 행은 인쇄를 하지 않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선택하고 위에 <clears throat> 페이지 레이아웃에 보면은 <clears throat> 페이지 설정에 인쇄 영역이라고 있습니다. 지금 내, 내가 지정한 이 영역만 인쇄하겠다 그러면은 인쇄 영역 설정이라고 눌러주면 됩니다. 어, 그러면은 요 인쇄 영역이 설정이 되어서 우리가 파일에 인쇄에 보면 아까 까만 부분은 빠지고 내가 선택한 범위만 인쇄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사 번입니다. 렌탈 워크시트를 씨에스브이, 이것도 하나의 텍스트 파일입니다. 쉼표로 구분되는 파일로서 텍스트 파일입니다. 문서 폴더에 렌탈 점 씨에스브이라는 이름으로 저장하라. 그럼 이 파일을 내가 엑셀 파일이 아닌 씨에스브이 파일로 저장을 하겠다. 그러면 파일 탭으로 갑니다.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요게 내보내기를 이용해서 파일 형식을 변경해서 여기 찾아보면은 많이 이용되는 형식들이 나옵니다. 여기 씨에스브이 파일이라고 있죠. 그러니까 요걸 누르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문서 폴더에 있고 여기다가 렌탈이라고 넣어주면은 됩니다. 파일명만 놓고 저장 눌러주면 끝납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뭐 크게 노란 바 나오는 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자, 작업 오 번입니다. 요거는 뭐 우리가 파일에서 다른 이름으로 하셔도 돼요. 여기에 뭐 찾아보기 해서 여기에 뭐 파일 형식을 찾아서 해도 됩니다. 자, 작업 오 번입니다. 렌탈 워크시트 테이블 제목행. 테이블 제목행은 요 두 번째 행입니다. 이 행. 그쵸? 여기 이 행이 테이블의 제목에 해당되는 일명 필드 항목들입니다. 너비보다 열 너비, 요 열의 너비보다, 열의 이 너비보다, 어, 긴 항목이 여러 줄로 표시되도록 구성합니다. 그러니까 너비보다 글자가 더 많아지면 다음 줄로 여러 줄로 표시되도록 한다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가 요거는 홈 탭에 보면, 홈 탭에 보면은 맞춤에 보면은 자동 줄바꿈이라고 있습니다. 요거 눌러주면 열 너비에 넘쳐나는 부분들 어느 정도 조정을 해서 다음 줄로 여러 줄로 이렇게 표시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많이 이용하는 부분이니까 열 너비보단 좀 더 텍스트가 좀 길게 나간다 그러면은 요 자동 줄바꿈을 이용하면은 좋겠습니다. 뭐 Alt Enter 키 눌러서도 강제로 줄바꿈이 있긴 합니다만 요 방법이 훨씬 유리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프로젝트 사 번도 마무리하고요. 다음에는 프로젝트 오 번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